산타님, 도와드리러 왔어요.
와줘서 고맙네. 문 앞에 선물 받을 아이들에 대한 목록표를 뒀으니 가져가 주게. 고맙네.
되게 많이 쌓여있는데 이 중에 뭐걸까요?
그게 전부 한국일세. 그 중에서 찾아가야 할 거야. 미안하네.
예?
크리스마스 전날에 갑자기 울어버린 아이들이 있어서 선물 목록에 수정이 좀 많았네. 그 중에 마지막으로 수정한 거 들고 가면 될 걸세.
아, 이건가?
혹시 뭐라고 적혀있는가?
최종이라고 적혀있어요.
예, 기사람아, 자네는 일을 해본 적이 없나? 최종이라고 적힌 게 진짜 최종일 리가 없잖나. 다른 것일세.
예! 이거 같아요, 이거! 더 이상 수정하면 신!
그 바로 옆 서류엔 뭐라고 적혀있는가?
나는 신이요.